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한 RPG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왔는데요. 현재 심심치 않게 HD 2D 그래픽 기반 게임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혜성처럼 등장한 한 게임의 성공 때문인데요. 바로 옥토패스 트래블러란 게임입니다. 클리셰로 시작해서 클리셰로 끝나는 누군가에게는 갓겜, 다른 누군가에게는 쉰내나는 똥게임, 옥토패스 트래블러 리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JRPG들을 많이 즐겼었습니다. 이 말을 먼저 하고 리뷰를 시작하는 이유는 이 게임은 완전 고전 JRPG를 표방하고 있는 현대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딱 봐도 어렸을 적의 향수를 느끼게 하는 그래픽이 눈에 먼저 들어오죠. 그래도 이 게임을 호의적이게만 평가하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 고향의 맛 같기는 한데 뭔가 너무 발효돼서 시큼한 맛이 나는 게임이랄까? 스퀘어 에닉스라는 일본 RPG 명가 개발사에서 마음먹고 제작한 이 게임은 대놓고 고전 RPG의 향수를 가진 게이머를 타겟으로 하였습니다. 저는 주관적인 리뷰를 하는 사람으로서 일단 이 게임의 단점이자 장점이 될 수도 있는 한 요소를 중심으로 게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이 게임은 주인공이 8명이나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8명 중에 1명을 주인공으로 정할 수 있고 나머지 7명은 동료로 맞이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이게 의미는 없는 게 누굴 주인공으로 해도 게임의 스토리 진행에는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정확히 8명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대서사시의 전개가 아닌 철저하게 독립적으로 8명의 자잘자잘한 스토리가 각각 펼쳐집니다. 옴니버스식으로 말이에요. 저는 이 게임을 처음에 접할 때 8명이 뭉쳐서 거대하게 맞서는 그런 스펙타클한 스토리를 예상했었습니다만 그런 기대는 금방 깨지고 말았죠. 어쨌든 이런 옴니버스식의 작은 8가지 스토리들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스토리들입니다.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무희로 살아가는 여자, 잃어버린 고서를 찾기 위해 모험을 하는 학자, 몰락한 왕국에 배반당했던 검사, 자매 대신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는 신관, 자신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 싸우는 도적, 스승을 구하기 위해 사냥감을 노리는 사냥꾼, 더 넓은 세계에서 경험을 쌓고자 하는 상인, 아픈 병자들을 위해 모험을 하는 약사. 대략 이렇습니다. 배신과 음모, 반전과 운명, 동경과 사랑 등등 우리가 여러 콘텐츠들에서 흔하게 맛볼 수 있는 사골국물 같은 소재들이 포함되어 있는 건 덤이죠. 많은 RPG 게임들이 자신만의 세계관과 독창성 있는 이야기 전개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걸 생각한다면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이야기들은 상당히 진부합니다. 말 그대로 클리셰의 연속이에요. 너무 진부해서 전개가 다 예상되어 버릴 정도죠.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맛이랄까? 여러분들도 김치찌개, 된장찌개 맛 다 아시죠? 저는 한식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김치찌개, 된장찌개 좋아해서 종종 먹습니다. 알면서도 먹는 거죠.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런 클리셰들이 오히려 좋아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다시 정확히 말하면 이런 고전 RPG들의 향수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그 익숙한 재미를 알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클리셰 덩어리의 게임이 오히려 반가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뻔한 백반집 찾아가서 한 끼 때우는 느낌으로 말이죠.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가끔 실수가 나올 정도로 이야기의 전개가 너무 뻔하게 느껴지기도 하였는데요. 이 게임은 다분히 의도적으로 클리셰를 남발하였습니다. 사실 그래픽부터가 고전 RPG를 떠올리게 하죠. 게이머들이 이 게임을 접할 때 기대하는 것은 어떤 새로움이나 진보된 RPG에 무언가를 기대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아마도요. 아, 내가 어렸을 적 이런 게임을 했었지 라는 느낌 정도로 옥토패스 트래블러를 시작해본단 말이죠. 옥토패스 트래블러는 딱 그 어렸을 때 했던 그 느낌을 정말 잘 구현해 놓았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스토리들도 우리가 예전에 많이 즐겼었던 RPG들의 오마주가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그만큼 많이 닮았어요. 확실히 옛 향수를 정말 그럴듯하게 잘 구현해 놓았다는 점에서는 이 게임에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파고들기 요소, 숨겨진 요소들의 존재도 딱 옛날 감성 그대로죠. 자, 여기까지 클리셰가 작용하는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 이 게임에서 제일 드러나는 단점들은 무엇일까요? 바로 의도된 불친절의 감성입니다. 너무 충실하게 과거를 재현해서 요즘 RPG 게임에 익숙한 사람들이 플레이하면 불친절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게임의 역경험 중 가장 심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게임의 친절도 부분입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는 UI는 확실히 현대 게임에 맞게 충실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만 게임의 숨겨진 요소나 업적, 그리고 요새 게임의 흔한 도감 같은 시스템은 게임 내에 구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초래되는 불편함이 상당합니다. 몬스터 도감 같은 것은 당연히 없고 서브 퀘스트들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UI도 너무 어설퍼서 서브 퀘스트 난이도들이 대부분 다 높습니다. 어떻게 클리어해야 할지 모른다랄까? 이런 친절도까지 옛 게임을 너무 충실하게 구현해버린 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저 같은 고전 RPG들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겐 그럭저럭 참고 견딜만 하지만 요즘 친절한 RPG들을 경험한 세대들이 적응하기에는 너무 가혹할 정도로 옥토패스 트래블러는 불친절한 게임이란 말입니다. 저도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인터넷에서 공략을 찾아보고 플레이를 해야 할 정도로 고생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여기쯤에서 호랑이 담배 필 적 얘기를 좀 해보자면 90년대 패키지 RPG 게임들은 사실 이런 게 당연했었어요. 이런 불친절함이요. 그 당시에는 당연하게 유행했던 게임 공략집 혹은 게임 잡지들이 게임 공략을 자주 다뤘었거든요. 지금이야 인터넷이 너무 발달했고 유튜브라는 공략의 바다가 생겨버렸으니 공략 인쇄물의 가치는 한없이 떨어졌지만 정말 오랜만에 공략집이라는 게 필요해서 열심히 공략을 검색하게 만들었던 게임이 바로 이 게임이었습니다. 이 점은 확실히 향수를 불러오는 걸 넘어서 약간 킹받게 할 정도의 불친절함입니다. 과연 요즘 RPG 게임 세대들이 공략을 찾아보면서까지 게임을 할까요? 10명 중에 8명은 그냥 때려친다고 봅니다. 요즘 RPG 유저들은 약해졌어요. 옛날이 강했다고 꼰대 같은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요즘 게임들이 친절도가 높아졌다는 뜻이죠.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단점은 뭐 이런 겁니다. 너무 충실한 옛 감성. 클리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쭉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옛날 감성 말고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투 시스템입니다. 이 게임의 전투 시스템은 정말 잘 만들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약점을 공략하는 전투 양상이 일반적인데 약점을 발동시키는 조건도 다양하고 브레이크를 거느냐 마느냐의 그 타이밍 싸움이 절묘하기 때문에 전투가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필연적으로 수백 회 넘게 치르게 되는 전투들이 지겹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직업군은 기본적으로 듀얼 직업이 가능해서 8개의 직업을 자기 입맛대로 섞는 재미가 있고 숨겨진 상위 직업들을 해금하는 재미도 상당합니다. 각각의 보스들은 공략법들이 존재하며 특수 보스들은 정말 잘 짜여진 빌드로 상대해야만 클리어가 가능한 경우도 있죠. 아까 말한 공략을 모르면 정말 무한 헤딩해야 하는 보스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공략법을 알게 되면 난이도가 대폭 하락하며 말 그대로 휩쓸어버리는 쾌감도 느낄 수 있게 되는 게임이죠. 턴제 전투라는 자칫 지루할 수 있는 방식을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로 극한까지 잘 설계해 놓았습니다. 저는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전투 메커니즘은 10점 만점에 10점을 주고 싶을 정도예요. 스토리는 뻔하기 짝이 없지만 재미있는 전투로 인해 게임을 계속 붙들고 있을 수 있게 해주었으니까요. 자, 오늘은 스퀘어 에닉스의 클래식 RPG 옥토패스 트래블러에 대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이고요. 자주 할인을 했던 게임이라 풀 프라이스로 사기에는 조금 아깝지만 저처럼 게임 패스를 이용하신다면 저렴한 월 이용료로 이 게임을 즐겨보실 수 있겠죠. PSN 플러스도 이용 중이지만 개인적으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아직까지는 만족도가 살짝 더 좋네요. 확실히 게임 라인업이 오래 서비스한 짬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도움되는 리뷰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